우리 아이가 메디컬 스쿨을 가도 또는 다른 안정적인 전문직을 가져도 결국 번 돈을 모조리 세금으로 다 바쳐야 할 나라에 살게 된다면 어떠시겠어요? 전문직이 아니고 창업 사업을 하고 싶어도 환경에 받쳐주지 않는다면요. 그래서 부자들은 오늘도 자녀들을 미국으로 보냅니다. 부자들이 미국병에 걸린 게 아니고요. 아무리 따져봐도 논리적으로 결론이 이렇게 나는 거죠. 아이들이 성인으로 살아갈 시대에도 지금까지의 성공 방정식을 따르라는 것이 오히려 새장에 가두는 것은 아닐까. 오늘은 부자들이 기필코 아이들을 미국으로 보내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냉정하고 현실적인 이유를 이야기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는 아파트와 건물 투자 이야기, 투자자, 사업가들과 교류하며 깨달은 여러 가지 비즈니스 생각을 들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구슬 하나씩 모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이야기 들려드리고 있으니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먼저 세금적인 측면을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가 2025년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게 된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통계청 장애 인구 추계 자료에 따르면 지금도 전체 인구 중에 65세 이상이 17%를 넘었는데 2040년에는 무려 34%, 2072년에는 전체 인구의 48%가 노인이 됩니다. 한국의 노인 부양비 역시 현재 약 24명에서 2040년 59명, 2072년에는 104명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죠. 출산율 한번 볼까요? 통계청에 따르면 2025년 합계 출산율은 0.75명으로 세계 최저 수준인데요. 이렇게 미래에 세금을 납부할 생산 가능 인구가 급격하게 줄어들게 되면 국가의 복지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세금이 많이 오를 수밖에 없게 됩니다. 소득 원천별로 보자면 근로, 사업, 금융, 연금, 퇴직, 양도소득세 모두 2050년부터는 감소에 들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전 부분에서 세율이 훨씬 많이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죠. 여기에 더해 최근에 국민연금 개혁안에 여야 합의가 있었는데 현재 9%인 보험료율을 13%까지 인상하기로 하고 소득 대체율은 40%에서 43%로 올리는, 즉 더 내고 더 받자로 합의가 됐죠. 당장 연금을 수령할 기성세대들은 손해를 보지 않으면서 또 올라간 소득 대체율에 따라서 더 많이 수령하게 되고요. 반대로 젊은 세대들은 인상된 보험료율대로 오래 납부해야 하는 구조가 되는 것인데요. 정말 미래가 이렇게 된다면 지금 수억 원을 들여서 10년이 넘게 자녀를 메디컬 스쿨에 보내기 위해 공부를 시키고 전문직을 만든다 하더라도 우리 자식이 맞이할 미래는 버는 소득의 대부분, 그것이 근로건, 사업 배당, 연금, 퇴직, 양도 뭐가 됐든 국민연금과 건강보험, 노인복지세로 납부하게 되는 삶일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이러니 부자들 생각에는 아니 이거는 밑 빠진 독에 우리 아이 붓기네 하면서 한국에 있어야 해? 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직업적인 측면도 한번 볼까요? 전문직이 아니라 사업 창업을 하고 싶은 아이도 있을 거예요. 또 사업을 물려줘야 하는 부자들도 많고요. 과연 한국이 맞을까요? 내 자식에게 한국에서 창업 사업이라는 가시밭길을 걷게 하고 싶지 않다는 것이 부모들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우리나라는 기업을 성장의 동력이 아니라 관리하고 규제해야 할 대상으로 여기는 경향이 좀 높은데요. 게다가 기업가들이 미디어에서 주로 신성한 노동을 악용하는 나쁜 자본가로 많이 묘사가 되죠. 한국경제연구원에 따르면 글로벌 100대 유니콘 기업의 사업을 만일 한국에서 추진을 했더라면 불가능했을 곳이 8곳, 또 제한적이었을 곳은 9곳이라고 말했는데요. 업종별로는 공유숙박, 승차 공유, 원격 의료, 드론, 로보택시, 핀테크, 게임 등이 우리나라에서 창업을 했다면 성공이 불가능한 업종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많은 장벽을 뚫고 창업에 성공을 한다 쳐요. 매출이 급상승하면 정부는 즉시 각종 세무조사와 규제를 가하죠. 규제개혁위원회가 매년 발간하는 규제개혁 백서에 따르면 2003년부터 21년까지 4번의 정부가 정부 주도로 새로 도입했거나 강화한 규제가 총 22,000여 건에 달하는데요. 평균적으로 매년 1168건, 하루에 3.2건의 규제가 생긴 셈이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2024년 7월 OECD가 발표한 규제 환경 순위에서도 한번 보면요. 우리나라가 38개 국가 중에 정부 개입에 의한 기업 활동 왜곡 지수는 36위, 무역 투자 등에 대한 진입 장벽도 36위, 자격 허가 절차 등의 행정 규제가 28위로 나타났는데요. 실제로 OECD 통계에 따르면 한국의 스타트업 5년 생존율은 약 34%로 주요 선진국 중에 가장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창업을 하고 일자리를 일으키고 국가 성장에 이바지한다는 야심찬 포부는 불안정하고 무모한 선택이 되게 되는 거죠. 안전한 전문직을 따서 하루하루 안전하게 살겠다는 것이 너무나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선택이 되는 거예요. 즉 우리나라에서 아이들이 직업적으로 선택할 만한 폭이 계속 좁아지고 있는 거죠. 미국을 한번 볼까요? 미국에서는 실패는 넥스트 스텝으로 여겨지면서 재도전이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형성이 돼요. Fast fail 철학이라고 하죠. 실리콘밸리에서는 빠르게 자주 실패하라는 철학이 널리 퍼져 있는데요. 빠른 시도와 실패를 통해서 효과적인 솔루션을 찾는 방식으로 실패를 혁신의 과정의 일부로 여기는 문화입니다. 또 파산 제도도 발달해 있어서 기업이 파산을 선언을 해도 영업을 계속하면서 투자자를 보호하고 채무도 다시 조정할 수가 있어요. 반면 한국은 채무자보다는 채권자의 이익 보호가 상대적으로 더 중요하고 창업자가 신용불량자가 되는 경우에 이 해지까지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또 신용 회복도 어렵죠. 미국은 창업에서 자본과 투자 유치 기회도 정말 다양한데요. 피치북 2023 보고서에 따르면 2022년 미국 내 VC 투자 총액은 약 2,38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317조 원에 달하는데 이게 전 세계 VC 투자의 약 50%를 차지하는 비율입니다. 엔젤 투자자와 accelerator의 수도 세계 최고 수준이죠. 플러그앤플레이, Y 콤비네이터, 테크스타 같은 글로벌 상위 accelerator들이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죠. 물론 미국 기업도 반독점법 같은 규제가 있어요. 최근에 이제 빅테크 규제도 강화되고 있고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미국의 규제는 시장 내 경쟁을 보호하기 위한 규제고 한국의 규제는 모두가 비슷하게 못하게 하려는 규제라는 점이에요. 즉 미국은 혁신과 창업을 보호한다는 전제에서 공정한 경쟁을 확보하려는 것이고, 한국은 성장 자체를 경계하는 방식으로 규제가 작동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도전하고 성공한다 하면 훨씬 더 큰 보상을 꿈꿀 수 있는 미국으로 한국의 부자들이 자식들에게 너의 꿈을 펼쳐봐 하며 보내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땅이든 자원이든 무엇이든 좀 작다 보니까 무슨 산업을 발달시키려면 나머지 부분은 희생을 해야 하고 뺏겨야 하고, 즉 어떤 것을 얻으려면 다른 누군가는 포기해야 한다 라는 것이 자연스러운 생각인데요. 이 가게가 잘 나간다라는 뜻은 다른 가게의 손님들이 이동해왔다고, 이 상권이 뜬다라는 것은 다른 상권이 망했다는 뜻이고, 이 대학이 잘 나간다라는 건 다른 대학에서 학생을 뺏겼다, 이런 개념이 되죠. 한국의 1인당 주거 면적은 약 33.9제곱미터 수준인데 이게 미국 약 65제곱미터의 절반 정도예요. 좁은 공간, 과도한 경쟁, 과도한 비교는 사람들의 생각까지도 좀 작게 만드는 경향이 있는데요. 사람들이 작고 밀집된 환경 속에 있다 보면 비교나 경쟁을 자연스럽게 학습하게 돼요. 옆집이 잘 되면 누군가는 뺏겼다는 뜻이 되기 때문에 박수를 쳐준다기보다는 경계하게 되는 거죠. 미국의 1인당 GDP는 약 8만 달러로 한국의 3만 6천 달러보다 2배 이상 높아요. 고용기회, 창업기회, 정부 보조금, 투자처, 자산규모 모두가 정말 큰 시장입니다. 연방 정부 예산, 주정부, 카운티, 시의 예산까지 합치면 개인이 참여하고 혜택받을 수 있는 재정의 크기가 한국과는 비교할 수가 없죠. 내수가 이렇게 풍요롭다 보니 내가 무언가를 얻기 위해 다른 무언가를 뺏어오는 구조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은 나도 너도 다 잘 될 수 있다는 사고가 가능한 이유가 바로 이 풍요의 규모에서 나오는 것이죠. 기업과 가계가 공존할 수 있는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요. 에이, 그래봤자 뭐 미국이 아무리 풍요로운들 한국 사람들 가면은 평생 minority, 소수 인종으로 살게 되는 거잖아요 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소수 인종들도 벌 수 있는 파이 자체가 너무 커서요. 이 안에서만 잘 먹고 잘 살아도 한국에 비해서는 정말 여유롭게 살 수 있습니다. 에이, 미국에도 그런데 왜 거지가 많다고요? 한국인들은 성실해서 거지 되기도 힘들어요. 이게 바로 전 세계 이민자 중에 가장 많은 수가 미국으로 몰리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OECD 국제이주 전망 통계 자료에 따르면 국가로 전체 외국 출신의 20%가 미국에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개인 한 명 한 명의 같은 능력을 한국 환경과 미국 환경에 놓는다면 미국이 더 기회가 많을 수 있다는 뜻이죠. 이래서 또 우리 아이를 미국으로 보내야 한다 라는 것의 이성적인 결과가 도출이 되는 겁니다. 물론 미국도 완벽하지 않아요. 유토피아는 없습니다. 미국의 병원비가 민간 보험이 없으면 정말 부담이 되죠. 그리고 행정 시스템도 한국에 비해서 느리고 복잡하고요. 지역에 따라서는 안전 문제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아시아계 남성에 대한 인종적인 편견이 여전히 존재하는 사실도 사실 무시할 수 없죠. 그런데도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부모들은 여전히 내 아이가 살아갈 미래, 더 많은 기회들을 생각하면서 미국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어요. 한국이 싫어서가 아니고요. 한국에서의 성공이 너무나 어렵고 설사 성공을 하더라도 그 성공을 유지하는 것이 너무나 버거운 사회가 돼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미국이 정답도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미 20대에게 주는 그 현실이 분명히 한계에 다다르고 있고 10대 또 어린 유아까지도 그 앞으로의 미래가 나아질 것이 그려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부모들은 오늘도 어떻게 내 아이만은 이 벽을 좀 넘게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미국행을 진지하게 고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방법으로 국제학교, 유학, 이민 같은 솔루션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그럼 이쯤 되면 이런 걸 다 알고서도 지금 한국에서 의치한약수, 메디컬 스쿨 보내려고 대치동에서 죽어라 달리는 아이들, 또 그것을 서포트하는 부모들은 잘 모르는 사람들일까 싶으시죠? 아니에요. 이건 또 그럴 만한 아주 아주 현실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을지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하루 되세요.